제발 도와줘! 신병, 나, 날 좀 도와줘. 안테나가 사라졌단 말이야.
도와주면 그만 징징대는 거지?
좋아, 난 가장 크고 강한 모습으로 새롭게 태어날 거야. 하지만 이건 패션에 관한 중요한 결정이야. 옵션으로 교체용 안테나를 갖다 줘. 신병, 옵션이라고. 어서 가. 새 안테나를 찾아오는 게 딱히 중요한 일은 아니지만 이 임무는 곁다리로 수행할 수 있어. 이 임무를 수행하려면 탈 것을 이용하는 게 좋을 거야.
주변을 둘러봐. 아주 우람하고 터프한 녀석들밖에 안 보이지?
또 감전 안 당하게 조심하라고. 분명히 작동을 멈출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야. 오, 포크가 꽤 괜찮아 보이는데? 나중에 씻어서 사용해야지.
또 죽었네.
볼트의 아이들 에코 정답기잖아. 놈들이 저걸로 어떤 사악한 내용을 방송할지 누가 알겠어. 올라가서 파괴. 어서 저 위로 올라가. 저 위로 올라갈 수 있다는 건 알고 있지? 네가 올라갈 수 있다는 건 알고 있어. 비록 나처럼 강력한 로봇 클램프는 없겠지만 그래도 할 수 있어. 가장자리에서 점프한 상태에서 다시 점프를 하면 되는 거라고. 처음부터 다시 배워야겠어. 그리고 안테나를 챙겨. 내 원래 안테나처럼 생겼잖아. 역시 클랩트랩 클래식이라면 만족할 수 있지.
날아간다.
밑에 뭔가가 있는 게 분명해. 바닥문을 열 방법이 있는지 확인해봐. 분명히 문을 열 방법이 있을 거야. 높이 올라가서 강하게 내려치는 건 어떨까? 엉덩이 힘이 훌륭하군.
공장 공장 공장장 된장 공장 공장장.
어, 옷걸이? 그래, 저거면 녹슨... 아, 아, 아니, 빈티지 느낌을 낼 수 있을 거야. 어, 저 볼트 아이들 사이코가 멋진 모자를 쓰고 있잖아. 저걸 가져와줘, 신병. 이성적인 친구처럼 보이니까 가서 얘기만 잘하면 될 거야.
반가워, 친구. 오늘 하루는 어때?
너도 정신 나간 볼트의 아이들 중 하나인가?
두려워 마! 지금 쓰고 있는 이 강력한 모자로 음성들을 막아내고 있지!
좋아, 아주 좋아. 그래서 모자는 내가 가져도 되는 건가?
아우, 안 돼! 절대 그것과 헤어질 수 없어! 지금은 아니라고! 일단은 정신을 지배하는 송신 접시부터 파괴해야 해! 놈들이 내 머릿속에 음성을 투입하고 있어!
들었지? 송신 접시를 파괴해. 난 저 모자가 필요하다고.
아, 정신 지배가 약해지는 게 느껴져! 그래! 더 이상 음성을 들을 수 없게 계속해서 접시를 파괴해! 하하! 이제 난 자유야! 그래, 이 끔찍한 음성들로부터 자유를 얻었어! 마침내 스킨 컵케이크가 될 수 있다고!
어쨌든 녀석이 죽었군. 이제 모자 챙겨와. 멋져! 저 모자를 쓰면 인싸가 될 수 있을 거야. 이제 거만한 귀족들의 파티에서 쫓겨날 일도 없겠지?
대작살이란 게 있어? 바로 이런 거지.
조금 느려지긴 했지만 작동은 하고 있어.
이봐, 저기 뭔가 쓸만한 게 있어. 가서 살펴봐.
여기선 날 잡을 수 없다, 홀드도둑. 이거나 봐라, 멍청아. 더러운 이단자들.
어떻게든 저 밑으로 들어가야 할 거야. 비도 안 내리는 판도라에서 우산이 뭔 소용이람. 멋진 컬렉션이 완성됐어, 신병. 돌아오면 함께 착용해보자고. 하도 많아서 고를 수가 없어. 신병, 네가 대신 골라주겠어? 내 아름다움은 네 손에 달렸다는 것을 명심해. 나를 완성해줘. 마치 머리 위에서 라디오 방송이 잡히는 기분이야. 펑크가 이렇게 잘 어울릴 줄이야. 이제 어딜 가도 그늘을 즐길 수 있겠군. 찬란한 클랩에 찬란한 모자라. 난 정말 멋져. 역시 클래식 스타일이 무난하지. 난 정말 멋져. 부러워? 그렇겠지. 모호크 같지 않아? 펑크록 와후! 오, 실용적이야.